안 되네 얘가.
해보자. 석궁은 나가리고 이양.
예. 전차, 잠깐만, 탱이 없는 전차 꺼내서 한번 딜해보세요. 한번 전차 꺼내가지고.
전차 딜도 해보고 각자 각자 try 해보고 끝나고 요거는 요렇다 저렇다 방금 밝기는 무적되는 거 찾았고. 자, 쭉쭉 갈게요. 부유 푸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들어가서 try 해보세요.
파이팅 파이팅!
그래도 전에 한 방에 다 죽은 것보다 먹구름도 써보고 그렇지.
염력이 170m 정도 되니까 안 들어오던데요?
170에서 안 들어오더나 떠오르기가?
예.
일단 팽이 180m까지는 안 들어옵니다. 170,
171도 안 들어와요.
오케이,
근데 아까 제가 183이었는데 들어왔습니다.
지금 방금 181에 안 들어왔는데 이게 그 어느 위치 따라 틀린 것 같은데.
아니요, 들어와요. 185였는데도 들어왔어요, 저.
위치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전방 틀리고 꼬리 틀리고 할 수 있으니까는
위치마다 다른 것 같아요.
유리야 뒤에 힐 좀 줘라. 유리야 뒤에 힐 좀.
아, 들어온다.
오, 여기 들어오네.
180이 안전거리라 보면 되겠네요.
일단 액막이 내가 버팁니다.
올라서기도 안 나와.
이거 죽겠다.
리셋은 안 되네 일단.
꼬리 쪽은 긴갑다 보니까.
200이 넘으면은 완전히 안전한 것 같은데.
이게 용사냥꾼의 가호라는 게 있거든요. 연금해보면. 그게 이제 소화물을 보호하는 거예요. 주문서. 그거 있으면은 전차로 딜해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근데 범위 들어오는 범위 좀 밖에만 있으면은.
자, 지금 떠오르기 요거를 해결을 해내야 돼요. 이왕 떠오르기 이거를 180m 안에를 못 풀어내면은 D를 못 가기 때문에 죽도 밥도 안 돼. 이거 있습니다. 뭔가가. 떠오르기를 안 당하는 방법 찾아보세요. 보호막이든 마법진이든.
근데 떠오르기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형님? 피 한 30%밖에 안 빠지는데?
아니 이게 12,000 정도가 깎이는 것 같아 피가. 내가 지금 딱 12,200인데.
이게요?
액막이 없으면 그 정도 빠져요.
정확하게 지금 떠오르기 쿨은 25초고에 액막이가 없으면은 데미지 12,000에서 13,000 들어오고 액막이 있으면 데미지는 3,000에서 4,000밖에 안 들어옵니다.
저는 5,000 들어오네요. 저는 5,000 들어와요.
아, 액막이 없어도 저 살았는데 지금 180m에 들어왔거든요.
9,000 정도 깎였을 거야 피가.
지금 탱이 누구?
탱 없어요. 혼자 이거 지금 다 보냈어요 지금.
탱 없는데 리셋 안 되는 거지?
자, 전차들 범위 안에까지 돌아와 보세요.
전차도 뜨나?
오케이, 전차 잡으니까 안 떠오르네요.
아니, 떠올라요 형님.
떠오릅니다.
캐릭은 떠오른다. 캐릭은.
아, 이제 또 떠오르네.
떠올라요.
자, X표에 모이세요. 보날치샘 깔고 힐 돌리게. 힐러들 힐 신경 써주고.
검정새는 어떻게 떠올랐는데 안 죽네?
한 방에 안 죽습니다.
피가 만피를 차버렸어.
레드헌터야 백 백. 그거 있으면 힐 못 준다. 우리 부유라서.
테스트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테스트.
액막이가 있으면.
자, 일단 전차는 그 십자 광역 범위지 데미지 안 들어간 쪽에 세우세요 일단.
피 많이 남네.
자, 힐들 짝짝 돌리고.
힐 채워주세요. 치면 깔아주시고. 자, 요 범위에, 하트 쪽 범위에 전체 다 뽑아주세요.
또 전착하면 또 우리 또 전차부대 아이가 또.
전차 쏘고 뒤에 힐러들이 들어가서 전차 잡고 있던 분들 힐 주고 다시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보죠.
이게 전차도 떠오르니까.
이리 와요, 주몽님. 네? 딱 깔아줄 테니까 이리 와요. 어디로 가버렸어.
그렇지.
네코즈마 달려보자. 사거리 안 나온다.
만피 유지해줘. 만피 유지, 만피 유지, 만피 유지. 푸테 얼마 남았니? 시간?
저 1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만피 유지해주세요. 일단 자, 전차 좀 앞으로 갈게요. 부유 거의 풀 됐네요.
자, 부유 풀린 대포들은 들어갈게요.
자, 하트 쪽 다 모일게요. 하트 쪽으로. 하트 쪽으로 모일게요. 하트 쪽 방향으로. 하트 쪽 방향. 전차들. 자, 힐러들 준비해주시고요.
준비됐습니다.
아직 기다려. 아직 10초 남았다. 다른 사람들.
네.
대기.
떠오르기 기록 정확히 30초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데미지 7000 받거든요, 떠오르기.
왜?
네.
액막이 차고 있고.
지금 2만인데, 2만 피인데 7000 떨어져요.
퍼센트로 까이나 본데.
자, 퍼센트로까지 나보네.
예, 퍼센트로 까집니다.
네. 자, 만피 유지, 만피 유지. 만피 피 채워주세요, 만피 유지.
이쪽은 160m인데요, 거리가.
자, 전차들 들어갈게요. 거의 부위 풀렸으니까 10m 들어갈게요. 또 주변에 힐러들 좀
들어갈게요.
자, 힐 만피 유지. 만피 유지.
네우 있으신 분들 좀 써보세요.
물약
네우 날틀.
오, 전차 다
네우에?
아까 저도 자폭 해봤는데 자폭딜 다 들어가거든요.
패턴 바꿨습니다. 꼬리치기 다 죽었습니다.
아, 붉은 용?
그러니까 네우도 먹힐 것 같은데.
전차
자폭을 해가지고는 못 버티니까 안 되고 네우 같은 거 내가 네우 운영해볼게.
자, 포 좀 쏴주세요. 포 좀. 뒤에. 힐 채워주시고. 조금 더 앞으로 오세요. 안 좋으신 분들. 하트 주변, 하트 주변.
꼬리치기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씨, 꼬리치기 발틀도 떨어지네.
하트 주변.
밝게 나왔습니다.
네우 네우 쓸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형님.
꼬리치기요.
워낙 커가지고 이거. 아씨.
저기야, 민구나. 용오름으로 고공에서 한번 날아봐, 고공에서.
나는 지금 꼬리에 날틀이 떨어졌거든?
탱 다이요. 리셋이요, 리셋.
리셋됐습니다.
무시 또 뜬금없이 리셋이 돼.
수단이 있나 본데요, 그럼?
와.
자, 피 떨어지는 건 퍼센트로 떨어져요.
비늘 떨어졌다.
자기가 피가 100이 남아 있어도 퍼센트 떨어지네. 죽지 않네요.
예, 95%가 됩니다.